여기는 경북 울진 나곡해수욕장인데요. 울진에 왔을 때 그리고 한참 공사 중이고 공사가 9월달쯤 끝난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올해는 문을 안 열 거라고 했는데, 여기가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바닷가하고 이렇게 산하고 이렇게 둘러싸서 예쁜 공간이었는데 시설도 어느 정도 있고, 근데 떨컥 개장을 했네요. 그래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. 여기를 잘 타듬어 놨구나. <clears throat> 비 올까봐들 안 오셨나? 지금 예전으로 치면 피서 피크철 7월 31일에 금요일 저녁인데 6시인데 사람이 뭐 하나도 없네. 낮에는 좀 노셨네. 또 예. 저번에 저쪽 고퉁이에 있는 예쁜 해변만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여기가 메인 해변이죠. 저기도 한번 찍을까? 예, 온 김에. 이 차박할 수 있게끔 요만한 공간이 있는데 이게 금액이 얼마인지 다른 데는 잘 붙여놓고 여기는 없네요. 2만원이네. 저번에 왔을 때 여기 콘크리트 치는 공사를 하고 있어서 9월 말까지 한다 그래가지고 올해는 안 여는 줄 알았더니 다 공사 마쳤고요. 여기는 개방되는 데인 줄 알았더니 군사지역으로 막아놨는데 들어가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쉬시는 분도 계시네요. 아마 밤에는 못 들어가게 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텐트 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평상 하나 2만원씩 나옵니다. 1박에. 저거는 못 물어봤고요. 아무튼 산에 가려서 아늑한 공간이고요. 냇물도 흐르고 민물도 흐르고 바다도 있고 놀긴 좋은 공간 같습니다. 나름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.